지금부터 보실 화면은 더뉴아반떼MD 차량의 아이나비RS+ 마하 제품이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본 차량은 아반떼
아이나비에서 오전 열한 시를 알려드립니다.
엠디 차량입니다. 아이나비RS+ 마하 제품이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며, 오디오의 트립은 보시는 화면처럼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는데, 이 화면은 전체 화면으로 표시가 된 오디오의 트립 화면이며, 핸들 리모컨에 있는 블루투스 통화 종료 버튼을 길게 눌러주었을 때 오디오의 트립 화면이 전체 화면으로 표시가 되거나 사라지도록 기본적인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에 있는 볼륨 버튼이나 오디오 관련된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우측 하단에 오디오의 기능 표시를 하는 미니 오디오 트립 화면이 표시가 되도록 되어 있고, 오디오 트립 화면에 우측에 화살표 사선 위로 표시를 클릭을 했을 때는 보시는 것처럼 오디오 트립의 위치를 이동을 시켜서 내가 보기 편한 위치, 사용하기 편한 위치로 미니 오디오 트립 화면을 이동시킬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트립 연동을 통해서 오디오의 기능을 내비게이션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들이며, 함께 사용되는 이 집중키 마감재를 통해서도 오디오의 기능을 사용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의 엘시디 on off 기능 등을 사용을 하거나 디엠비를 실행을 하는 것과 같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은 디엠비나 엠피쓰리, 동영상과 같이 멀티미디어의 기능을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사용을 했을 때는 핸들 리모컨에 있는 스킵 버튼을 통해서 디엠비의 채널을 변경을 하거나 엠피쓰리나 동영상 파일에 파일을 선택을 하고 전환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연동 기능으로도 해당되는 기능이 함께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편의 기능들은 내비게이션을 보다 더 쉽게 사용할 수 있을, 있도록 해줄 뿐만 아니라 오디오의 기능을 보다 쉽고 보다 간편하게 선택할 수 있도록 해주고 있기 때문에 최근, 어, 아이나비RS+ 마하와 같이 매립 전용 제품을 집중키 마감재와 함께 매립 작업을 하는 작업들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아이나비RS+ 마하 제품은 이러한 기능들 이외에도 음성인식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 아, 현재 본 차량은 차량의 순정 블루투스 마이크를 통해서 음성인식 기능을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보시는 것처럼 알에스 플러스 마하 제품의 마이크를 사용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음성인식 기능은 호출음을 통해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보시는 것처럼 음성인식을 사용을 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되어 있으며, 자, 보시는 것처럼 아이나비 쓰리디 맵은 핸들 리모컨의 이 스킵 버튼을 통해서 아이나비 쓰리디 맵의 줌인과 줌아웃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함께 지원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차량의 순정 블루투스 마이크를 사용을 한다고 해서 원래 차량에서 지원을 하고 있는 음성인식 기능을 사용을 할 수 없는 것은 아니고, 그 기능은 기능대로 그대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명령어를 말씀해 주세요.
자동 선구.
자동 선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원래 차량의 음성인식 기능뿐만이 아니라 블루투스 마이크 기능을 그대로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으면서도
소리 오늘 첫 곡은 조은송의 숨 한 번.
외부에 알에스 플러스 마하 제품의 음성인식 마이크를 어, 연결하지 않더라도 순정 마이크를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어, 빠르고 더욱더 뛰어난 음성인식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나비, 디엠비.
디엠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음성인식을 통해서 알에스 플러스 마하 제품은 많은 기능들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나비, 닫기, 운전 중에 내비게이션을 보다 쉽게 사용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이나비, 홈으로
홈으로.
순정 블루투스 마이크를 사용을 했을 때 인식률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보다 편하게 알에스 플러스 마하 제품의 음성 인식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이나비 알에스 플러스 마하 제품이 더뉴아반떼MD 차량의 오디오 트립 일체형으로 매립이 되어 있는 상태와 동작, 기능 등에 대해서 함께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